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많이 나아졌는데 왜 그러냐, 지금 브라질이 난리고 다른 나라들 난리인데 왜 이러냐, 공포감을 주는 게 아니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많이 줄은 건 맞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큰 주, 많은 지역, 코로나 바이러스가 정말 심각했던 데가 많이 줄은 건 맞는데 그렇지 않은 지역도 많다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DK입니다. 먼저 미국 내 코로나 바이러스 많이 호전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심각한 주도 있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기 바라고, 팬데믹 시작 이후로 지금 미국의 10개 주에서는 지난 24시간 내 최고치, 하루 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그동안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심각했던 주들 있잖아요. 뉴욕, 뉴저지, 여기 일리노이도 마찬가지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몇 개 주에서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증가하고 있는 주들도 꽤 있습니다. 그간 계속 감소했다가 지난 1, 2주 사이에 증가한 주들도 있어요. 제가 그걸 좀 정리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미국 내에서 보면 텍사스주, 캘리포니아주 좀 심각한 편이에요. 먼저 캘리포니아주를 보면은 지난 24시간 내 확진자 증가 추세가 꽤 높습니다. 텍사스는 3,511명이고 플로리다 2,600명입니다. 어제 기준으로 또 24시간을 보면 텍사스는 4,400명, 캘리포니아는 3,400명, 플로리다 2,700명 여전히 높습니다. 뉴욕이나 뉴저지, 일리노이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곳 일리노이주 같은 경우는 지난 24시간 확진자 수 500명대입니다. 일리노이주에 회복되는 그 5개 단계를 정해놓고 있는데 현재 3단계 올라와 있고 이번 달 말 26일인가 28일이면 4단계로 올라갑니다. 4단계는 식당은 이미 오픈했어요. 오픈했지만 그 아웃도어에서만 가능하거든요. 픽업이나 딜리버리 아니면 아웃도어에 테이블을 깔아놓고 손님들을 받을 수 있지만 그 4단계로 넘어가면은 실내도 영업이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에서 낸 데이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24시간 내 가장 많은 확진자 증가 추세를 보인 주들, 그러니까 팬데믹 이후로 지난 24시간에 가장 많은 증가를 한 그런 주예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런 데가 있나, 지금 이렇게 많이 줄었는데, 하지만 그런 주들도 있습니다. 여전히 높은 주고요. 그런 주들을 봤을 때 앨라배마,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네바다, 노스캐롤라이나, 오클라호마, 오레곤, 사우스캐롤라이나, 텍사스는 지난 24시간 내 가장 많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도 여전히 좀 심각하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확진자 막 사망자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던 뉴욕주가 확 줄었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줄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닌 주들도 많다는 거 여러분들도 꼭 명심하시기 바라고, 꼭 여러분들 사시는 지역의 확진자 증가 추세 디테일하게 좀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 전역으로 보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사시는 곳 LA 카운티 같은 경우는 지난 24시간 내 확진자 증가 추세가 엄청 많았어요. 주 보건당국에 따르면은 그간 통계에 올라가지 않은 것들이 좀 재고가 돼서 보고가 늦어져서 이렇게 한꺼번에 많아졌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건 뭐 그쪽 사람들 얘기인 거고, 일단 객관적으로 지금 통계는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한 2주, 3주 이미 지난 것 같아요. 거의 뭐 긴 데는 뭐 한 달 전부터 많이 오픈하고 있어가지고 조심스럽게 추측하는 거는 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이제 슬슬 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7월달 되면은 이게 세컨 웨이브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파우치 박사는 아직 퍼스트 웨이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자 CNN 뉴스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확진자가 증가되는 거, 그러니까 감염되는 경로는 개인적인 감염보다는 이제 다시 오픈하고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집단 감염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증가하고 있는 주, 그러니까 가장 많은 방금 말씀드린 게 그 10개 주 말고 지난 일주일 이내에 다시 증가한 주들이에요. 계속 감소하다가 자, 다시 비즈니스들이 오픈하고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잖아요. 많은 액티비티들도 이제 슬슬 다시 하고 있고, 그런 이후에 지금 잠복기가 지나서 지난 일주일 내에 다시 오르고 있는 주들이에요. 이런 주들을 보면 앨라배마, 알래스카, 애리조나, 알칸소, 캘리포니아, 델라웨어, 플로리다, 조지아, 하와이, 캔자스, 오레곤, 루지애나, 몬태나, 네바다, 노스캐롤라이나, 오클라호마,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텍사스, 웨스트버지니아, 와이오밍. 자, 이 주들은 지난 일주일 사이에 확진자 증가 추세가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체 미국 수는 줄었어요. 확진자 증가 그 숫자는 줄고 사망자 수도 확연히 줄었어요. 예를 들어 뉴욕만 하더라도 뉴욕의 지난 24시간 내 사망자 수 48명. 이게 피크 칠 때는 거의 800명이었거든요. 엄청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인구 구성이 많지 않은 그런 주들은 여전히 하루 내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숫자의 증가 추세 사망자를 보인 이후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주들이에요. 21개 주, 콜로라도, 아이다호, 일리노이, 아이오와, 켄터키, 메릴랜드, 매사추세츠, 미시간, 미네소타, 미조리, 네브래스카, 뉴햄프셔, 뉴멕시코, 뉴저지, 뉴욕, 노스다코타, 펜실베니아, 로드아일랜드, 벌몬트, 버지니아, 그리고 위스콘신. 자, 벌몬트주 같은 경우는 지난 한 주에 50%가 감소했대요. 많이 줄었어요. 좋은 뉴스죠, 이런 거는. 자, 매사추세츠의 다트머스 대학의 생물학 교수 에린 브로마지라는 사람은, 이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몇 개 주에서 입원 수가 증가하고 있다. 병원에 입원하는 몇 주 후에 이게 어떻게 될지 조심스럽게 봐야 된다. 아직 우리가 안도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에는 동의를 하고요. 플로리다 볼게요. 플로리다는 거의 2,800건, 뭐 3,000명 가까이 이렇게 새로운 바이러스 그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하루는 확진자 증가 추세예요. 하지만 주지사는 다시 셧다운하지 않겠다, 그런 일 없을 거다라고 얘기했고요. We are going to go forward. 계속 전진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고 마스크 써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자, 셧다운 풀고 사람들 액티비티 다시 하고 비즈니스 오픈하고 했을 때 다시 이 확진자가 증가된다면 다시 셧다운을 할 것이냐 라고 물어봤을 때 많은 주들에서 굉장히 힘들 것이다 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추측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플로리다만 봐도 지금 뭐 적지 않은 숫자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뭐 다시 셧다운한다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있어요. 계속 앞으로 전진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사회적 거리나 이런 걸 잘 지켜라, 다시 셧다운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들립니다. 제가 보기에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집단 감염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웨스트 버지니아주 같은 경우에는 교회에서 집단 감염이 발발하고 있고, 웨스트 버지니아 한 교회에서 최소 32건이 한 교회에서만, 그리고 오하이오의 한 교회에서는 최소 4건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집단 감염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처럼 근데 이게 집단 감염이 일어난다고 해도 제대로 파악하기가 힘들 거예요. 한국처럼 그렇게 시스템이 잘 돼 있지가 않아요. 뭐 아직은 모르겠어요. 7월달 돼봐야지 알 것 같아요. 7월 중순쯤 되면은 이게 세컨 웨이브다. 그리고 8월달 넘어가면은 좀 그런 게 나오지 않을까요? 어느 정도 이제 안정됐다. 세컨 웨이브는 없다. 다시 오픈하고 나서 아, 이게 감염이 다시 느는구나. 이게 한 7월 중순, 8월쯤 돼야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텍사스의 9개 도시 휴스턴, 댈러스, 오스틴, 샌안토니오를 포함해가지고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해야 한다는 얘기가 있고요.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social distancing을 할 수 없는 그런 장소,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장소에는 굳이 뭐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로 들리는데, 텍사스 주지사는 얘기는 했습니다. 마스크 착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와는 반대로 애리조나 주지사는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 이런 의사협회에서 이런 권고가 있는데 이거에 disagree 했다고. 그러니까 기사에서는 그렇게만 나와 있습니다. 주지사가 그 resist 했다. 그러니까 의사가 얘기하는 거를 저항했다. 그거 반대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굳이 왜 그렇게 반대하는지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한인분들은 마스크 여전히 <laughs> 이거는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워싱턴 대학의 이거를 한국말로 하면 건강 측정 평가 연구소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여기에서는 세컨 웨이브가 올 수도 있지만 여전히 퍼스트 웨이브다. 이거 파우치 박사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두 번째 물결은 8월 말에 시작될 수 있으며, 8월 말, 제가 방금 전에 7월 중순이나 뭐 8월 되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8월 말에 시작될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은 10월 1일까지 20만 명 이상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를 낼 수 있다. 지금 현재 사망자 숫자가 12만 명 정도 되는데 한 8만 명 정도 더 늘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세컨 웨이브가 오면. 저도 이게 아니었으면 바라지만 지금 분위기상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막 protest들, 막 시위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주변에 보면은 마스크 슬슬 안 쓰는 것 같은 느낌이 살 들어요. 그나마 일리노이 지금 많이 떨어졌거든요. 사람들이 좀 이렇게 해이해졌다고 할까요? 한국 사람들 말고 한국 분들은 진짜 철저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미국 사람들, 좀 마스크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귀찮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슬슬. 제가 이거 녹화하다가 지금 마이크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배터리 사러 갔는데 그 dollar store 앞에 있어가지고 dollar store로 갔는데 social distance 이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 예, 그냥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는 사람들이 더 많이 밖으로 나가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 고속도로를 따라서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조짐을 보인다. 제가 이쪽은 잘 몰라가지고 펜실베니아 쪽은 자, 고속도로 95번 고속도로, 85번 고속도로, 5번, 10번 고속도로를 따라가지고 남북으로 퍼지고 있다. 사람들이 많이 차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애리조나에 있는 그 나바호 자치구 아세요? 여기 되게 심각한 것 같아요. 여기는 governor라고 안 그러고 president라고 그러거든요. 자치구라서. 이 president가 얘기하기를 우리는 지금 물러설 데가 없다. 되게 심각한 것 같아요. Now is not the time to back down. 이렇게 얘기하는데 마스크 써라. 그리고 social distancing 해라. 그리고 손 씻어라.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자, 뉴욕에서 아니면 뭐 뉴저지에서 이런 데서 뭐 많이 줄었다고, 특히 시카고도 마찬가지 많이 줄었다고 하지만 어느 주는 되게 심각해요, 여러분들. 그거 꼭 아셔야 됩니다. 그 하버드 글로벌 건강연구소의 책임자인 애쉬시 지하 박사는 미국 사람들이 전염병에 지금 시달리고 있는데 이 사람이 얘기하기를 우리는 대유행으로 이게 끝날 수도 있지만 이게 절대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싸워야 할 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경각심이 많이 없어진 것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야후 뉴스인데, 예, 트럼프 대통령이 그 무시하던 그 야후 뉴스예요. 12명이 생일 축하, 아, 15명이 갔구나. 15명이 플로리다에 있는 어느 바에 생일 축하하게 모였대요. 근데 15명 중에 12명이 코로나 확진. 끝. 예. 여러분들 딱 이런 것만 봐도 얼마나 second wave가 올지 좀 걱정도 됩니다. 특히 이런 플로리다 이런 데는, 특히 젊은 애들 이거 좀, 이거 교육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 미국 사람들이. 클럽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LA 타임스에 따르면, 자, 애리조나의 한 클럽에 갔는데, 100명 가까운 사람들이 지하에 모여가지고 춤추고 있다. 재개장한 클럽들, 클럽, 이제 지역마다 어느 지역에는 또 클럽이 열었구나. 클럽에 들어갈 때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대요. 그리고 손 세정제도 구비되어 있지만 일부 젊은 사람들은 그 손 세정제 보고 그 앞에다 침을 뱉는데요. 이게 뭐야 하고 침 탁 뱉고. 한 여자는 인터뷰에서 난 코로나19 걱정하지 않는다. 그냥 당분간 내 할머니와는 시간을 같이 안 보낼 예정이다. 그러니까 나는 괜찮다. 이런 마음인데, 야, 진짜 이러면 안 되겠지만 네가 한번 걸려봐라 진짜. LA에 뭐 댄스 파티하는 그런 곳들, 막 클럽이겠죠. 이런데 사람들 많이 모이고 있다고. 애리조나주의 스코츠데일, 여기에도 나이트클럽 10,000원 나이트 가려고 줄 서 있다 사람들. 그리고 헤지펀드 매니저라고 소개한 한 젊은 사람은 인터뷰에서 노인이나 아픈 사람은 집에 있으면 되지 <laughs> 왜 그러냐, 건강하고 젊으면은 여기 와서 우리가 돈을 써서 경제를 회복시켜야 된다, 열심히 춤을 추면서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오하이오주에 있는 켄트 주립대학의 타라 스미스 교수는 많은 사람이 밀폐된 장소에서 접촉하는 것은 가장 위험한 활동 중에 하나다. 예, 노래와 함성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더 멀리 전파할 수 있다. 일단 평균적으로 비말이 6피트를 가잖아요. 2m 정도. 근데 함성을 지르면 더 멀리 가지 않을까? 노래하고 막 이러면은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고 하지만 입구에서 검사하고 뭐 들어가서 한 명씩 다 붙잡고 검사할 것도 아니고, 글쎄 클럽에서 이거 마스크 착용 안 할 것 같은데. 자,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케이트 가에고 시장, 사람들로 꽉 찬 나이트클럽을 보면 걱정이 깊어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열면 안 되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의 핵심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다시 누차 말씀드리고, 지난 24시간 내 미국 내 10개 주에서는 가장 많은 확진자를 기록했고 21개 주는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인지하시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 디케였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